샬롬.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사일 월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 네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창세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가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 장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지 않고 다시 속임수를 써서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 없는 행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애굽에서와 같이 그를 보호하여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보존하십니다. 아브라함이 그랄에서 행한 잘못은 아내 사라를 누이라 속이고 아비멜렉에게 넘겨준 것입니다. 그 까닭은 왕이 사라의 아름다운 미모에 반해서 자신을 죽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잘못 알고 실수를 한 사람에게는 경고함으로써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까닭없이 멸하지는 않습니다. 욥의 경우 고난을 받았으나 그로 인해 그는 더욱 큰 진리를 깨닫고 더 큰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실수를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직접 일하시기도 하시지만 자기 백성들과 함께 그들을 통해서 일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당신의 선지자로 여기시고 그의 중보기도를 받아들여 아비멜렉에 대한 재앙을 거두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을 진심으로 따르는 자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게 하셔서 주님의 뜻대로 행하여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아비멜렉에게 들어가게 한 그 연약함과 어리석은 실수를 보면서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미리 계획하고 상황을 짐작함으로 속이지 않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하얀 거짓말의 속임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복종하라 하신 말씀을 어떤 상황이라도 순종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호받게 하소서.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범죄하지 않도록 막아주신 일들을 기억하게 하셔서 죄를 범하려는 것이 다 드러나게 하셔서 죄를 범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은 약속의 자녀들에게 죄를 범하지 못하도록 꿈에서도 나타나셔서 알게 하신다는 것을 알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시고 모든 일들을 해결해 주시는 완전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죽음에서 부활의 생명으로 인도하신 아가파의 사랑을 늘 잊지 않고 이번 주 고난주간의 시간을 통과하여 기쁜 소식을 전하는 부활자를 맞이하게 하소서. 순종하는 자에게 치료하시고 출산하는 태의 열매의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늘 깨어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며 바른 믿음으로 옳은 길만을 따르게 하소서. 부활의 새 생명된 삶으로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를 선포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이기는 자가 되게 하소서. 위기 가운데 있는 대한민국을 새로운 시작으로 거짓과 불법의 열매들의 죄악들을 멸하시고 하나님이 세운 나라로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생명이 보존되는 자유 대한민국으로 거듭나게 하소서. 모든 열방의 그리스도인들과 예루살렘의 평안과 구원의 완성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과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새 생명의 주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